아, 이제 문제 사 번 보겠습니다. 이것도 아주 간단한 이제 자주 나오는 내용들이었어요. 한번 간단하게 보겠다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쭉 진행되는 거니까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n번째죠. 그러니까 요게 바로 일반항 에이엔이라는 얘기입니다. 요게 일반항 에이엔이라는 얘기고, 이것의 합을 구하시오. 그러니까 에스엔 부분합을 구하라는 얘기예요. 그죠? 그래서 에스엔은 다 합치라 하니까 시그마 K equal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가 될 겁니다. 그럼 우리 이제 에이엔만 구해서 대입하면 됩니다. 근데 일부터 n까지 합은 다 아시죠? 시그마 K 이분의 nn 플러스 일. 그럼 에이엔이 얼마 됩니까? 에이엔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 n의 n 플러스 일분의 이가 될 겁니다. 얘가 k로 바뀌어서 들어갑니다. 어? 에이케이니까. 그래서 이 식으로는 이 빼내고 시그마 k equal 일에서 n까지 k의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된 거예요. 이거야말로 전형적으로 자주 나오죠. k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일로 부분수 고치는 거. 그러면 대입하면 다 없어지는 거. 그래서 두 배 해서 시그마 k equal 일에서 n까지 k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일로 부분수로 고쳐주고 이제 대입만 하시면 다 없어지게 되어 있죠. 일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, 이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, 삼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, 쭉 가서 마지막에 n을 대입하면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될 거예요. 그러면 마, 불, 마, 불. 그래서 앞에서 첫 번째가 남으니까 항상 이런 건 대칭성이 있다 그러죠. 뒤에서 첫 번째가 남고 다 없어지게 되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정리하니까 답이 통분에 정리하니까 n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이거니까 그래서 이엔 해서 가볍게 한번 연습을 했습니다. 이 양분리 부분수가 아주 자주 나타나기 때문에 쌤이 한번 연습을 시킨 겁니다. 자, 이제 문제 오 번 보도록 하죠. 자, 문제 오 번은 이제 점화식에 살짝 변형을 좀 가지고 올 수 있는 능력을 가졌으면 해서 쌤이 이런 문제를 해보자 했습니다. 지금 여기 있는 주어진 식이요, 에이엔에서 에이엔 플러스 일을 빼서 이게 없다면야 계차수를 바로 이해할 수 있겠지만 뒤에 이 친구가 또 같이 붙어 있으니까 일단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? 아마 양변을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싹 나누면 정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드는데요. 왜? 요거 나누게 되면은 분모에 이게 가게 되면은 에이엔이 약분되고 얘가 남을 거고, 요 친구는 이게 약분되고 에이엔 남을 것이고, 다 뭡니까? 어, 그래서 싹 나누니까 식이 되겠네요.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에이엔분의 일이 되겠네요. 이 값이 n분의 일이다.
그럼 아까 우리 공부했습니다. 요거 자체가 한 개의 수열이면 요건 그 다음 항이니까 뒷항에서 앞항을 뺐더니만 n 플러스 일이 되었다. 이게 일정하면 등차수열인데 n에 관한 식이니까 계차수열 일반항. 그럼 아까 공식 우리 그 정도는 기억을 합시다. 바로 답을 적을게요. 에이엔분의 일한 이 수열은 첫 번째 항이 에이원분의 일일 것이고 플러스 시그마 k equal 일에서 n 마이너스 일까지 k 플러스 일. 이렇게 바로 오도 갑시다. 워낙 많이 나오니까 그냥 알고 있는 게 좋아요. 자, 근데 에이원이 일이니까 이 값은 일. 어, 일. 쌤은 이런 경우는요, 음, 이걸 시그마 K 공식 더하기 일이 엔 마이너스 한 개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차라리 대입해서 정리를 해버립니다. 그러니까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이, 이를 대입하면 삼, 마지막에 n 마이너스 대입하니까 n. 이렇게 딱 해버리니까 앞에 원래 일이 하나 있었고, 어, 이거 시그마 K 공식하고 똑같네? 따라 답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겠네. 이렇게 하는 게 좀 더, 아, 시간도 절약하고 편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끝난 게 아니고 이걸 여기 대입해서 무한급수를 계산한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아, 알았다. n equal 일부터 무한대까지 얘를 대입하는 얘기구나. 음, 대입을 하는 얘기구나. 음. 아, 쏘리, 죄송합니다. 에이엔분의 일이 이거군요. <laughs> 그러니까 에이엔을 먼저 구해야지. 에이엔은 역수를 취해야 되지, 그지? 역수. 그래서 이걸 대입하면 역수를 취한 것이 에이엔입니다. 그래서 n에 n 플러스 일분의 이가 되겠네. 아까하고 차이가 뭐냐면 아까는 k equal 일에서 n까지 해서 부분합이었는데 지금은 그 문제가 바로 이 앞 문제에 무한대까지 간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적으면 되죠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 equal 일에서 n까지 두 배 하고 아예 아까 했으니까 부분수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렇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따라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두 배에서 대입을 하면 일 빼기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쭉 가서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될 것인데, 음, 네. 아까는 이걸 다 계산했는데 지금은 n이 무한대로 간 무한급수였으니까 무한대로 가면 이게 무한소 영이 되어서 답은 이가 되겠구나. 그래서 앞에 문제는 부분합, 음, 그 똑같은 식인데 결론적으로 알고 보면 두 번째 거는 이제 무한급수, 어, 이렇게 쌤이 정리를 했던 겁니다. 자, 이제 문제 육 번 할 건데, 네, 문제 육 번은 수학적 귀납법인데요. 수학적 귀납법이란 증명 방법인데, 음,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쌤을 수업을 에, 따라오시면서 직접 손으로 적으면서 한 번만 야무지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이제 연습시키려고 육 번을 잡았습니다. 자, 이걸 증명을 했는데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면 어떻게 되냐 하면 초기값, 모든 자연수 n에서가 초기값은 일이겠죠.
어떤 때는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럴 때 있습니다. 그때는 n이 이일 때부터 시작하면 됩니다. 그래서 자, 패턴이 똑같으니까 그대로 익히, 익히셔야 됩니다. 첫 번째, 쌤이 이제 생략해서 적지만 여러분들은 쌤이 말을 하고 있으니까 그걸 그대로 말까지 다 포함해서 적으세요. N equal 일일 때, 일일 때도 적으라 이 말입니다. 좌변, 그럼 여러분은 좌변이라고 적고, 은 일의 제곱은 일, 우변은 대입하니까 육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은 일. 따라서 좌변과 우변은 같아. 이렇게 항상 초기값을 딱 정리합니다. 자, 두 번째는 n equal k일 때 성립한다고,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해서 가정한 값을 적어줍니다. 일의 제곱, 이의 제곱 다 가서 k의 제곱하면 되겠죠. 그래서 육분의 k에 k 플러스 일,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될 겁니다. 가정하면 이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풀로 다 적으라고. N equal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적고 이다. 이렇게 적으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 밑에 이제 n equal k 플러스 일일 때 이 포맷처럼 좌변은 하고 적습니다. 그럼 이제 일의 제곱, 이의 제곱 쭉 가서 k제곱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k 플러스 일의 제곱까지 가야 되겠죠. k 플러스 일일 때니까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사항은 좌변에 k 플러스 일을 여기다 대입했다는 것은 k 플러스 일의 제곱까지 합치라는 얘기고, 우변도 k 플러스 일을 대입을 했다는 얘기를 여기다가 적으면 안 되고 여기다가 k 플러스 일을 대입한 내용을 다른 데다가 적어두세요. 이렇게 육분의 여기다 k 플러스 일을 대입하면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이, 이 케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딱 다른 데다가 적어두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갖느냐면 내가 좌변은 k 플러스 일 때 요까지 합이 되는데 위에 가정한 내용을 잘 이용을 해서 얘를 계산을 잘해서 내가 지금 어디 딴 데 적어놓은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 답이 나오도록 해야지. 그러면 결국 결론이 뭐냐면 우변에다가 k 플러스 를 대입한 결론이 나오니까 k 플러스 일 때도 좌변과 우변이 같아진다, 성립한다 를 보이게 되는 셈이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요거는 여기다 적는 게 아니고 생각만 하면서 이 과정을 위해서 이렇게 끌고 가려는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. 모든 수학적 귀납법이 다 똑같습니다.
자, 아까 요까지의 합이, 요까지의 합이 이 값이라고 가정했으니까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죠? 어, 그래서 육분의 K에 K 플러스 일, 이케이 플러스 일, 플러스 K 플러스 일의 제곱 해서 계속 우리는 이렇게 나오도록 애를 써야 됩니다. 그러려면 인수분해가 눈에 보이죠? 그래서 육분의 하고 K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. 어. 그럼 남아있는 친구 전개할게요. 그럼 이케이 제곱 플러스 K가 되겠고요. 요거는 K 플러스 이 남아있는데 육, 육으로 빼냈으니까 여섯 배 되겠죠? 그래서 육 케이 플러스 육이 됩니다. 자, 이쪽의 식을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나요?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칠 케이 플러스 육이 되겠네요. 인수분해 그냥 딱 들어오죠? 일 곱하기 이, 이 곱하기 삼 플러스 플러스 하면 인수분해 딱 되죠. 어? 그러니까 결국 이 식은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인수분해하면 K 플러스 이가 되고 이 케이 플러스 삼이 딱 나오죠. 그래서 아, 그래서 이 값을 정리한 것이 이제 쌤 안 적겠으면 요렇게 되는구나. 이게 바로 우변이거든요. 그럼 이제 K 플러스 일일 때 좌변과 우변이 같음을 보여주게 된 겁니다. 오케이? 어, 그럼 이제 여기서까지를 우리가 알고리즘에서 이제 계속 돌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K일 때 가정을 했는데 K 플러스일 때 성립을 보였으니까, 그리고 이제 일일 때 초기 값을 보여줬기 때문에 일일 때 성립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당연히 이일 때 성립하겠죠. 이일 때 성립할 때 하니까 삼일 때 성립하겠죠. 삼일 때 성립하면 사일 때 성립, 이렇게 해서 모든 자연수들 다 성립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. 요까지가 이제 알고리즘으로 딱 증명이 된 겁니다. 그리고 항상 마무리를 하세요. 그러므로 모든 자연수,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위등식은, 위등식, 만약에 부등식이 된다면 부등식 하면 되겠죠. 위등식은 항상 성립한다. 항상 성립한다. 이렇게 해서 딱 마무리를 지어줍니다. 쌤은 이제 풀로 다 적지 않았지만 쌤이 말로 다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 말을 들으면서 풀로 한번 딱 연습하시면, 아, 수학적 귀납법은 이렇게 증명하는 것이구나 하고 한번 딱 익혀놓으면 다음에 문제가 아무리 바뀌더라도 이 포맷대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 도움이 됐습니까? 네.